하나, 둘, 셋, 넷,
경상.
사람이 막 동됩니다.
아주 맛있는 복숭아입니다.
네, 중산동의 정세입니다.
기지에 사는 권춘걸입니다. 저 고향이 와초에서 이번에 두 번째로 제가 참석을 했거든요. 참석하다 보니까 한 분 한 분이 참 얼굴들이 표정이 참 밝으시고 제가
일년 굴렀어요. 한번 갔다가.
아, 여기 한장 차려요.
종아리도 아프고 뭐 운동도 아무것도 안 했는데.
고로 쪽이 말이죠.
고로에는 아직도 능이가 있어. 능이가 죽는데 그쪽에는 아직 능이가 있어. 맞다. 맞죠?
하나 막걸리 그게 안 맞아. 막걸리 뭐 그렇지 너. 막걸리 두통 먹으면 막. 우리 하이노.
두통
가까이 보이는 거 여기서는 보여.
요 뒤에 숨어 있지.
요 지금 여기서 보면 딱 열 시 방향, 여러 여러 열 시 방향.
그렇게 올랐으면 보이면 시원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좋다. 자, 이게 전에서 올라오는 능선길이 앞에 쭉. 수고하셨습니다. 왜뜬 가나. <laughs> 언제 올라오셨나? 아, 이거 내려다보면 시원하다. 이야, 좋다.
안 갈라져 있고.
한 개짜리.
아, 산에까지 와가지고 옥수수 먹으면 이게 정말 제일 응.
별미다, 이거는.
예, 옵니다, 옵니다. 자, 얼굴 한번 보이시죠?
고맙습니다.
반대 한번 공간하고야.
음.
자,
자.
이래, 이래, 같이, 같이, 여, 어디서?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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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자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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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거 어디서?
웃으세요.
됐습니다. 아이, 고맙.
그, 그, 우방 쪽 하나. 예. 말똥다시 이제 이사 가고 없지. 저도 못 나가고 차가 어디 가가지고 낑기면 바람 빼가 나온다 하더만.
오늘은 뭐 컨디션 취하겠다.
오늘부터 벗어야 되겠다.
야, 아, 이게 참 오늘 연기를 많이 해야 되네. 야, 그 출연료 다 준답니다. 자, 하나, 둘, 셋.
팔백삼 번 타세요.
천천히, 예. 너무 성급하지 마시고, 예.
구나.
빨리 가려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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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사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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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여기 가는 길이.
질러, 질러 가는 게
진입
항상 실경기 오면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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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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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성산이가 저, 저, 예.
에, 아주 멀었네.
한번 보면 되겠네. 땡 돌아가면.
고래 고래 뺑 돌마지.
예.
그 말이지.
뭐, 우리 네 구간 잘라가지고.
우리 저기 십사 구간 중에는 최고 명품 코스입니다. 좀 힘들었어도 오늘 재미있게 산행했으리라 믿습니다.
올해 들어서 사상 최대로 많은 인파가 왔습니다. 성황을 이뤄줘서 고맙고 특히 오늘 총무가 적자 면했다면서 아주 좋아했습니다.
산은 빡시게, 사랑은 뜨겁게, 우리 이 모든 것을 위하여.
권충근님, 유영희님, 박보민님.
감사합니다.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자주 오겠습니다.
최인길님, 김은숙님, 김동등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상품 내용은 환경지킴이 시상입니다.
하기 위해 가지고.
야, 이거 한번 내용물 한번 보여주시죠.
예, 내용물 한번 보여주세요. 되게 멋있어요.
올라오니까 참 상당히 한 여섯 시간 탔는데 오늘 <laughs> 저도 오늘 좀 빡신 거리로 올라왔습니다.
손찬호 회장님께서 방향제 삼 점, 그리고 최성호 자문위원님께서 포도두 박스, 그리고 노스페이스 경산점에서 양말 세 점, 서기환 위원님 천원권 기념지폐 삼 점, 그리고 윤중환 부회장님 이십만 원 찬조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오늘 저희 산행을 못하게 돼서 하산주를 제가 찬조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저희 윤중환 부회장님께서 이십만 원 찬조하시는 바람에 제게 묻혀갈까봐 찬조를 못했습니다.
다음에 하세요.
예?
되게 힘들었는데 그래도 어, 친구가 있, 있었어 또 왔었고 오늘 또 산행도 또 친구 때문에 또 오게 됐는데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아침에 거의 잠을 한 시간 자고 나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체력이 좀 한계가 있어가 되게 힘들었어요, 오늘. 근데 많이 추억은 되게 많이 가져갑니다. 감사합니다.